간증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처음에는 길게만 느껴졌던 10주간의 제자훈련이 너무나 빠르게 지나 지난 11월 19일을 마지막으로 10주차가 끝나게 되었습니다. 제자훈련 전에는 결혼 준비로 그리고 회사 생활로 삶에 지치고 세상에 치여서 살았습니다. 그래서인지 하나님과의 깊이 있는 나눔을 해본 지가 너무나 오래된 것 같았습니다. 청년부 순장을 오랫동안 섬기고 순원들 앞에서 믿음의 흔들림이 없는 굳건한 순장의 모습인 것처럼 살아왔지만 그렇다고 하기에는 제 마음속에 채워지지 않은 세상에 대한 갈망이 있음을 깨달았고 결혼을 앞두고 제자훈련을 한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 저의 채워지지 않은 갈망을 해결할 기회가 되지 않을까라는 마음으로 신청하게 되었습니다. 제자훈련을 신청하고 나서 막상 제 마음은 편하지 않았습니다. 온전히 잘 마칠 수 있을 거라는 자신감이 부족했고 자신이 없었습니다. 더군다나 신혼여행을 다녀온 직후라 피로한 몸이 따라주지 않았고 신혼여행으로 인해 회사에서 밀린 일들이 저를 기다리고 있어 제자훈련을 향한 저의 마음이 흔들렸습니다. 그럴 때마다 하나님께 주일 예배 때 기도하며 마음을 다시 잡았고 시작이 반이다 라고 생각하며 굳건히 나아갔습니다. 제자훈련은 제가 생각했던 것 이상 저의 삶을 드러내야 했고 하나님께서는 저를 투명하게 보시길 원하셨습니다. 그래서인지 그동안 저도 미처 깨닫지 못했던 저의 죄에 대해 다시금 돌아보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근본적인 저의 모습을 보았을 때 저의 큰 죄는 세상에 대한 갈망이었던 것 같습니다. 세상 사람들에게 나를 알아봐줘 라는 명목을 가지고 관계에 대한 갈망이 컸고 인정받고 싶어하는 욕구가 컸습니다. 그러한 모습으로 결혼 전 아내와 다툼이 잦았고 저의 잘못은 단 한 번도 없었다고 생각했습니다. 세상의 중심이 비로소 저였다는 것을 깨닫고 하나님께 회개하고 또 회개했습니다. 제 <clears throat> 삶을 하나님께 <clears throat> 드리고 맡기겠다 했습니다. 그리고 아내가 그동안 저로 인해 상처받았을 마음을 진심으로 사과하게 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제자훈련의 주차수가 한 단계 한 단계 지날수록 그동안 사람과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관계로만 끝났을 우리의 사이가 하나님 아래의 믿음을 사랑으로 이루어진 듯한 느낌을 받았고 제가 제자훈련을 받는 기간 동안 믿지 않았던 저희 부모님 또한 그러한 하나님의 사랑에 영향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목회를 은퇴하신 목사님 부부로부터 믿음의 이야기를 들으셨고 항상 하나님 이야기에 no라고 대답하시던 저의 부모님이 처음으로 진중하게 들으시고 하나님을 향한 긍정적인 반응을 보이셨습니다. 이러한 과정이 저의 제자훈련을 통해 주변 가족, 지인들에게도 영향을 미친 것 같아 하나님의 일하심을 경험한 아주 소중한 시간이었습니다. 더불어 자만했던 저의 삶의 순종이라는 단어를 한 번 더 짚고 넘어가는 아주 귀중한 시간이 되었습니다. 이제는 제 삶의 주인 되신 예수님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청지기와 같은 자녀 최사연으로 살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